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달라스 임마누엘 교회 권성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제사 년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부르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니라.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리라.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선포하신 노여움과 분이 크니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디서부터 힘과 동기, 그 모든 살아갈 수 있는 그 원동력을 얻게 되는 것일까요? 바로 말씀에서부터 얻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영원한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진정한 힘이 되고 격려가 되고 소망이 되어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휩쓸리지 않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돕는 것을 우리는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의 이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 귀에 듣기 좋은 말만 듣고 자기의 마음을 찌르는 그러한 말씀에 대해서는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마음에도 받아들이지 않죠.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의 특징은 복이라든지 축복이라든지 긍정의 힘 아니면 소망이 가득한 주제에 대해서는 마음을 활짝 열어서 그 말씀을 듣지만 하나님의 의에 대한 심판, 지옥, 불신자의 마지막에 대한 말씀에는 귀를 단단하게 닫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나 우리가 건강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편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신 모든 말씀에 대해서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신다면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요? 다 받아들이고 아멘으로 순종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이 등장하는 걸 보게 되죠. 자신의 귀에 흡족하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로 태우고 칼로 베어버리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시는 능력이었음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또한 보여주고 있죠. 오늘 말씀의 시대적 배경은 남유다 말기 여호야김 왕 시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절 말씀을 보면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예레미야에게 들려준 말씀을 하나도 남김없이 기록해서 남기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두루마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서기관 바룩을 통해서 한 말씀도 빠지지 않고 하나하나 기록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문제는 예레미야가 갇혀 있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사람들에게 들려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기관 바룩에게 기록한 말씀을 성전에 가서 읽어주라고 요청을 하죠. 팔 절 말씀을 보면 네리야의 아들 바룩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아멘. 자, 바룩은 성전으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낭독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충격을 받았어요. 그 소식은 또한 고관들의 귀에도 들렸죠. 고관들은 바룩을 불러 성전에서 읽은 말씀을 지금 자신들 앞에서도 다시 읽어보라고 이야기, 이야기를 합니다. 바룩은 두루마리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시 다 읽었습니다. 고관들도 이 말씀을 듣고 충격에 빠지게 되죠. 그리고 그 고관들은 왕에게 말씀을 들어보라고 건의합니다. 왕의 허락을 받은 후 서기관이 왕 앞에서 말씀을 읽게 되죠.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난 후에 여호야김 왕의 태도가 가히 너무나도 너무나 충격적이었다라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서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 그때는 아홉째 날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 앞에 선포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왕 앞에, 즉 여호야김 왕 앞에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서기관의 말씀이 읽는 족족 어떻게 해요? 칼로 베어서 화로에 그 말씀들을 던져버린 거예요. 고관들이 말려도요 듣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그 말씀이 모두 다 불태워져 버렸어요. 이 여호야김 왕은 도대체 왜 하나님의 말씀을 불태웠던 걸까요? 다른 게 아닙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 여호야김 왕의 마음에 찔림을 주었기 때문에 그래요. 귀를 즐겁게 하는 아름다운 말씀이 아니고 아첨하는 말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듣기가 싫었던 말씀이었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은 영혼을 찌르는 데 있어요. 이 기능이 있어야 바로 우리로 하여금 회개케 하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의 본래 기능은 우리의 죽어있는 양심을 찔러서 다시 일으키는 겁니다. 우리가 죄악 가운데 다니다가 주의 말씀을 들으면 마음의 찔림으로 견딜 수가 없잖아요. 죽은 영혼도 살아 움직이게 하는 능력의 말씀, 화인 맞은 양심도 찔림을 받아 새롭게 하는 그것이 바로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이 능력의 말씀이 기능을 다했기 때문에 여호야김 왕의 양심이 찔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호야김 왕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지금 면도칼로 잘라서 화로에 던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엎드려서 회개를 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여호야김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태워버렸어요. 태워 없애버리면 자신을 찔러대는 말씀이 사라질 것이라고 여겼던 것이죠. 여호야김 왕은 지금 나라 안팎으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맞이하고 있었거든요. 바벨론은 호시탐탐 남유다를 노리고 있었어요. 여호야김 왕은 백성들에게 금식을 또한 선포한 상태였죠. 구 절 말씀을 보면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의 제오 년 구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나라가 위기에 빠져 있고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온 나라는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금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왕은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했는데 지금 왕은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불태우고 있어요. 너무나도 이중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참된 금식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금식은 밥을 굶는 게 아닙니다. 그게 다이어트죠. 그건 단식이죠. 참된 금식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니느웨 성에서 말씀을 선포했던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죠. 사십 일이 지나면 이 성이 멸망할 것이다. 그 말씀을 듣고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백성들 모두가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잖아요. 그리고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말씀을 듣고 옷을 찢고 금식하며 엎드린 니느웨 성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고 다시 살리신 걸 보게 되죠. 그들에게 예고된 재앙을 거두셨어요. 여러분, 이게 참된 금식입니다. 말씀과 함께 하는 것이 참된 금식이라는 말이에요. 하지만 여호야김 왕은 말씀과 함께하는 금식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말씀을 버렸습니다. 행위로서는 금식을 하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그것이 금식이 아니었던 것이죠. 오히려 말씀을 불태우는 악한 왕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여호야김 왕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매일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듣기도 하고요. 주일날 주일 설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번 달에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우리가 씨디 설교를 들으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죠. 물론 듣기 좋은 말씀도 있겠지만 듣기 싫은 말씀들도 있을 거예요. 자기의 마음을 찌르는 것 같아서 아, 도저히 듣기 싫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을 찌를 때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아, 목사님 말씀 이상하네. 아, 저건 목사님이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어? 나 혼내려고 하는 소리야. 여러분 이런 식으로 반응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우리는 가려서 들으면 안 돼요. 내 마음을 찌른다고 해서 그 말씀에 귀를 닫아서는 안 됩니다. 말씀이 내 삶을 찌르고 나를 새롭게 할 때 우리는 말씀 앞에서요, 울고 새롭게 살기 위해서 힘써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여호야김 왕이 걸었던 어리석은 길을 우린 걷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호야김 왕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삼십 절에 삼십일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에게 다윗의 왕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 또 내가 그와 그의 자손과 신하들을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할 것이라. 내가 일찍이 그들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에게 그 모든 재난을 내리리라 선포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말씀을 묵살하고 불태우고 말씀의 귀를 닫고 마음을 강팍하게 하게 했던 모든 여호야김 왕과 고관들, 백성들 모두 다가 이 불태, 이 모든 죄를 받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찌를 때 말씀을 받고 온전히 행할 수 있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로 말씀을 온전히 받고 살아가는 그 길이 믿음이, 믿음의 사람들이 걸어가야 할 길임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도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걸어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영원히 놓치지 말아야 될 그 말씀, 그 말씀을 우리가 늘 마음에 새기며 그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며 살아가야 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찌르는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귀를 막진 않았습니까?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그런 죄의 자리에서 멀어지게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 내 마음을 찌를 때 그 말씀 앞에서 겸허하게 회개하며 하나님의 그 말씀 앞으로 나아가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시고 믿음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십시오.